지방이 솔직히 나쁜 건 아니잖아요. 삼 대 영양소라서 당연히 이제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건데, 그게 왜 특정 부위에 몰렸냐라는 거죠. 너무 피로할 때는 쉬는 게 낫겠죠. 근데 그 사람의 운동은 근육을 예를 들어서 이완을 시켜주는 거라면 피곤해서 가서 폼롤러를 하든 스트레칭을 해주는 건 도움이 되겠죠. 일단 운동이라는 걸 뭐 어떤 운동을 하겠느냐 설정하는 것부터 중요한 겁니다. 부위별로 빼는 건 가능합니다. 부위별로 빼는 경험이 없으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고요. 왜 사람들은 그러면 부위별로 이렇게 살이 찔까를 생각해 보면 되죠. 지방이 솔직히 나쁜 건 아니잖아요. 삼 대 영양소라서 당연히 이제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건데, 그게 왜 특정 부위에 몰렸냐라는 거죠. 제일 많은 것은 우리가 항상성을 유지해야 되잖아요. 거기가 냉해지게 되면 내 뇌에서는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. 열을 더 내게 만들든 아니면 내가 거기다 옷을 더 입히든 하겠죠. 지방의 역할을 보면 보온 역할이 있죠. 그러다 보니까 뇌 입장에서는 거기다가 옷을 덧대는 것처럼 이렇게 살을 갖다 대면 거기서 항온이 되겠죠. 그래서 그 부위가 자꾸 찌는 거거든요. 그게 왜 열이 잘 발생하지 않았냐가 원인이겠죠, 그 부위가. 그래서 그걸 이제 찾아주는 거죠. 찾아서 해결해주면 뺄 수 있습니다. 팔뚝으로 가는 신경혈관 길이 있겠죠. 그쪽으로 가장 정상적으로 순환되게 만들어주면 그쪽 부위가 안 찌겠죠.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운동 가르치는 거니까 그 운동한다는 소리는 근육을 타겟으로 하는 거잖아요. 그 근육이 신경혈관에 영향을 미치니까 그 영향을 이제 미치지 않기 위해서 관리를 해주는 거죠. 예를 들어서 근육이 너무 경직이 되면 동맥이나 정맥을 이렇게 약간 억압을 할 수 있겠죠. 팔뚝으로 동맥이 전달 잘 안 되면 살짝 냉해지겠죠. 우리 수족냉증 이렇게 오는 것처럼. 그래 되면 이제 그 부위에 살찌기 시작하는 거거든요. 근데 그게 어디서 막혔는지를 자꾸 찾는 거거든요. 그분 진단해 보니까 이제 대흉근이 지금 짧아져 있는 거고, 광배근 또 짧아져 있어서 겨드랑이에 순환이 잘 안 돼서 이제 그런 분들은 짧아져 있으니까 늘려줘야 되겠죠. 마사지를 하든가 스트레칭을 이렇게 해서 순환되게 한 다음에, 그 다음에 이미 이제 혈액 공급을 못 받았으니까 팔뚝 뒤에 근육도 안 좋아져 있겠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운동을 시켜야 그게 살이 잘 빠지는 거거든요. 어, 가장 쉬운 거는 철봉에 매달리는, 매달리게 되면 어, 광배근이 이제 스트레칭이 되거든요. 물론 더 완벽하게 하려면 <laughs> 자세를 취해야겠지만 일단은 그 정도 자세를 일반인이 평소에 할 일이 잘 없죠. 만세도 거의 안 하잖아요. 그거라도 해주면 일단은 호전 효과는 줄 수는 있죠. 이미 그 부위가 살이 쪘다는 소리는 쪄 있는 그 자리에 근육도 망가져 있거든요. 그 통로를 문제를 해결 안 하고 자꾸 이제 팔뚝 운동만 하면 저게 잘 안 빠진다는 거죠. 그래서 통로 열어주려고 그 행위를 하고 그 다음에 팔뚝살 운동을 하라는 거죠.
어, 다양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. 그 부위만을 빼고 싶어도 어차피 인체 다 연결되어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우리가 한 근육만 딱 정확하게 그 근육만 움직인다는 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. 내가 이제 서 있는 것만으로도 발가락 힘주고 있는 거고 배에 힘주고 있는 건데 팔만 한다, 솔직히 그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. 다 다른 곳에 힘이 들어가나 지금 내가 운동을 할 때 가장 집중하는 근육이 어디냐, 요거는 조금 다를 수 있겠죠. 근데 그 한 근육만 우리가 한 자세만 운동을 하면 그게 다 된다, 그거는 좀 힘듭니다. 먹는 것도 진짜 중요해서 영향을 미치는 거는 맞는데 그거보다는 구조적인 게 더 크다는 거죠. 신경혈관이라든 이 구조가 제대로 흐를 수 있도록 통로를 열어주는 게 더 중요한 거지, 그 길이 지금 막혀 있는데 내가 지금 아무리 좋은 걸 먹어봐야 영향을 미치겠냐 이거죠. 우선순위는 운동하시는 분들은 먹는 게 뭐 팔, 구십 퍼센트고 운동이 나머지라고 하던데 저는 반대입니다. 운동만 제대로 해도 먹는 거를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살은 뺄 수 있습니다. 그것도 반대로 생각해 보면 살이 안 찌신 분들은 그러면 무슨 여성 호르몬이 적게 나오시는 분입니까? 아니잖아요, 그죠? 남자인데 그게 살찌면 갑자기 여성 호르몬이 많이 <laughs> 분비되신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그것도 어떤 하나의 생리적인 반응을 보고 잘못 판단하는 거라 생각합니다. 그걸 가장 좋게 이야기하면 반신욕이 살 빠진다는 거랑 비슷한 거잖아요. 아예 효과 없지는 않겠죠. 근데 그걸로 인해서 중요한 건 근본 원인은 내 몸은 하나도 바뀐 게 없잖아요. 그래서 결론은 빠지지 않는다. 일시적으로 빠져 보인다 할지라도 그게 이제 열로 인해서 수분이 빠져나갔든 크림만 살짝 피부에 도포할 게 아니라 살짝 누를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러면 뭐 정맥이든 임파든 마사지가 됐을 거니까 그 효과로 인해서 약간 부피가 줄어 보일 수 있겠죠. 그게 다라는 거고 그 사람이 원하는 몸매처럼 확 바뀌는 일은 없는 겁니다. 그거는 이제 옛날에 물리치료실에서 많이 하던 건데, 물론 이제 근육의 수축 이완을 해주긴 하는데요, 그게 외부적인 거잖아요. 약간의 그냥 도움을 주는 것 뿐이거든요. 근육 세포로 바꾸려면 뇌가 필요성을 느껴야 되는 거거든요. 우리가 티비 보면서 자꾸 운동하면 효율성이 엄청나게 떨어지는 거거든요. 필요해야 내 인체를 바꿀 거 아니에요. 이 근육 양이 됐든 힘이 됐든 지구력이 됐든 외부적인 전기 신호로 인해서 움직이게만 하는 건 좋긴 하겠죠. 그렇지만 근본적인 게 바뀌진 않습니다. 일단 운동의 그 목적부터 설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. 만약에 그 사람이 운동을 하러 가는 게 벌크업이라면 너무 피로할 때는 쉬는 게 낫겠죠. 근데 그 사람의 운동은 근육을 예를 들어서 이완을 시켜주는 거라면 피곤해서 가서 폼 롤러를 하든 스트레칭을 해주는 건 도움이 되겠죠. 일단 운동이라는 걸 뭐 어떤 운동을 하겠느냐 설정하는 것부터 중요한 겁니다. 그래야 내가 이제 피곤할 때도 해야 될 건지 피곤할 때는 쉬어야 될 건지가 나오는 거지. 근데 일반 대다수의 사람들을 보면 운동이라 하면 다 그냥 근육량을 증가하고 힘을 증가하고 삼 대 운동하려고 이렇게 맞춰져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또 근손실 이런 걸 생각을 하게 되고, 그래서 정말 필요한 날은 그렇다면 쉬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만, 현실적으로 보자면 그 사람들 맨날 피곤할 거거든요. 그 정도의 피로감이라면 가서 해야 되는 게 맞겠죠. 피로해도 갔던 그 행위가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본인이 해보고 난 다음에 결과값을 보고 하면 본인이 알게 되겠죠. 그거를 이제 진단할 때, 상담할 때 다 설명해 드립니다. 본인이 아파서 왔든 살을 빼고 싶어서 왔든 내가 당신이 이렇게 된 이유는 이거 이거 때문입니다 라고 말씀을 해드립니다. 보통 그냥 허벅지 근육만 안 좋아서 허벅지 살이 많이 찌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. 허리 자체에 문제가 있거나 골반에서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발가락을 제대로 못 사용하고 있거나 그런 것까지 체크를 해 주는 겁니다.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엄지발가락의 힘을 잘 못 쓴다는 소리는 어쨌든 종아리 근육이 안 좋다는 소리거든요. 종아리 근육이 안 좋게 되면 이제 허벅지 힘으로만 더 사용할 수 있겠죠. 부드러우면 괜찮겠는데 허벅지로만 사용하다 보니까 허벅지가 굳어와요. 굳어오면 순환이 안 되겠죠. 그러다 보니까 허벅지 쪽에 살이 많이 찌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면 그분한테 지금 발가락 움직임이 좋지 못하니까 이거부터 우리가 운동을 합시다 하고, 그 다음에 종아리 다시 정상 기능을 하게 해주면 허벅지가 이제 자기 할 일만 하면 되겠죠. 다시 풀어주고 하면 허벅지가 부드러워지겠죠. 어쨌든 살은 다 순환 체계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 기간은 제가 이제 방법은 알려드립니다만 그분이 따라오는 정도에 따라 다릅니다. 내가 이렇게 설명을 다 해줘도 내가 생활을 이렇게 하라, 집에서도 연습하라, 여기 나와서도 연습하라 라는 걸 잘 지키시는 분들이야 한두 달만 해도 쑥쑥 빠지는 게 보이겠죠. 근데 피로하다고 안 하고 조금 바쁘다고 안 하고 뭐 이래 버리면 기간은 길어지는 거겠죠. 이거는 공부 가르치는 거랑 같은 거라서요. 만약에 그분이 비용적인 것도 문제 없고 시간도 여유로워서 저랑 맨날 레슨한다 그러면 금방 빠지겠죠. 근데 현실적으로 대부분 다 그렇게 자주 나오지는 못하는 상황인기라 집에서 해줘야 되거든요. 아니면 센터 와서 셀프를 해줘야 되고. 근데 그걸 얼마나 해주냐 안 해주냐가 기간 차이가 나는 거죠. 제가 드릴 수 있는 확답은 원하는 걸 해줄 수 있다, 아, 빼드릴 수는 있다. 어, 예, 맞습니다. 어, 장미란 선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분 이제 발가락을 이렇게 교정을 해주니까 무게를 더 들게 된다. 이런 이야기 들으신 분들은 좀 있을 거거든요. 중력을 이겨내서 서 있으려면 발부터 지면하고 맞닿아서 힘을 써야 되거든요. 근데 이게 발 힘은 없고 종아리 힘도 없는데 공중에 부양돼서 이 힘만으로 내가 물체를 든다라는 건 말이 안 되죠. 지면을 박차고 힘을 사용할 줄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, 스쿼트라는 게. 그렇기 때문에 발, 발가락, 발바닥 중요한 거죠.
음, 예. 발가락이 구부러져 있거나 엄지발가락이 돌아가든 새끼발가락이 돌아가든 아니면 뭐 발목 자체가 이미 돌아갔든 정상인 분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요즘 맨발 걷기 많이 하죠. 맨발 걷는 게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맨발 걷기를 하는 이유가 지면을 느끼면서 발목 가동성을 높이고 발바닥, 발가락의 기능을 향상시켜 주는 게 원래 의도거든요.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맨발만 밟으면 되는 거 같이 다들 이야기하고, 자기가 어떻게 디디고 어떻게 걷는지는 생각도 없이 그냥 맨발 걷기 삼십 분 했다, 한 시간 했다 이렇게 하거든요. 그게 다 잘못됐다라는 거죠.